안녕하세요, 코리아아그로입니다. 이제 곧 월동기 위축된 작물의 생육을 위해서 마늘, 양파의 재생기에 웃거름을 시비해야 합니다. 웃거름을 주는 시기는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세히 안내드리긴 어렵지만 뿌리가 양분과 수분을 흡수할 수 있는 최저온도 사 도 이상이 되는 시기에 살포해야 합니다. 일반적으로 남부 지역은 이월 상순부터 중북부 지역은 삼월 상순까지 웃거름을 시비해야 하는데요. 보통 보온을 위해 덮어두었던 비닐이나 부직포를 제거하시고 웃거름을 시비하시면 됩니다. 이제 한 번에 많은 양의 웃거름을 주기보다는 이 주에서 사 주 간격으로 이, 삼 회 정도 시비를 하시면 됩니다. 또한 웃거름을 많이 주거나 늦게까지 주면 영양성장이 지속돼서 구가 작고 쉽게 부패해서 품질이 저하됩니다. 난지역 마늘 및 양파는 삼월 말까지 웃거름 시비를 완료하고 한지역 마늘도 사월 중순까지는 시비를 완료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다만 이후에 생육이 부진할 경우에는 속효성 비료를 아주 살짝 뿌리거나 엽면 시비로 양분 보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늘, 양파의 표준 시비량입니다. 내 밭의 상태에 따라서 비료 사용량을 가감하시면 되는데요. 이 표준 시비량에는 질소 공급으로 요소 추천량이 나와 있죠. 이제 웃거름으로 요소를 사용하시기도 하고 일반 엔케이 비료를 사용하시기도 하는데요. 이제 어떤 비료를 사용하시던 간에 사용 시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마늘이나 양파 생육 재생기는 지온도 낮고 기온도 낮습니다. 그리고 낮 기온은 점점 따뜻해지면서 일교차도 더 커집니다. 즉 항상 저온 피해, 냉해 가능성이 있고 저온 스트레스로 생육이 부진할 수 있는데요. 특히 냉해는 양분의 흡수 상태에 따라서 발생이 좌우되기도 합니다. 부진한 생육, 즉 양분 흡수가 부족할 때, 반대로 너무 많은 질소를 한 번에 흡수할 때 냉해가 발생할 확률이 커지는데요. 먼저 양분 흡수가 부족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 올린 질소 비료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요소는 식물 뿌리에서 바로 흡수할 수 없는 형태입니다. 암모니아태, 질산태 질소로 바뀌어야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데요. 여름처럼 지온이 높을 때는 요소를 살포해도 빠르게 변화돼서 식물이 흡수할 수 있지만 마늘, 양파 생육 재생기에는 지온이 낮기 때문에 요소를 시비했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식물이 질소를 흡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결국 생육이 부진해지고 저온 스트레스를 강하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너무 많은 질소를 한 번에 흡수하게 되면 조직이 연약해져서 냉해 발생이 커지는데요. 이제 마늘, 양파 웃거름 시 비료 사용 시기와 함께 내 밭에 맞게 사용량을 잘 조절해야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요. 이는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일반 엔케이 비료 사용 시 사용량을 조절하지 못하고 과다 시비하게 되면 연약하게 자라서 냉해 발생과 함께 각종 병 발생 확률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
그래서 저희 코리아그로에서는 웃거름 시비로 엔텍을 권장드리는데요. 엔텍은 낮은 지온에서도 양분 흡수가 좋고 육십 일 이상 가는 완효성 비료로 혹여 내 밭의 비료량을 조절하지 못해서 많이 뿌리더라도 보다 안정적인 생육을 유지하고요. 인산의 공급으로 뿌리량도 많이 늘려줍니다. 특히 인산이 보충되면 냉해에 대한 저항성이 커지기 때문에 재생기에 더욱 안정적인 생육을 할 수 있습니다.
여기는 이제 중간에 냉해를 입어서 그래서 이제 저희 조합에서 지원을 한 거죠.
음.
여기 이쪽에를.
이쪽 다 수매를 하셨기 때문에 제, 제대로 키워야 되니까 이제 엔텍을 뿌리신 거죠.
네, 그렇죠. 네, 농가도 피해보면 안 되니까 엔텍으로 지금 처방을 했어요.
여기도 지금 그 여천농협 계약재배 산 거예요?
네, 네, 여기 지금 육백 마지기 넘게 샀거든요.
총 몇만 평이나 사셨어요? 육백마지기 육만 오천 평.
네, 육만 한 오천 평? 네.
그럼 그때 저희한테 연락이 오셨을 때가 작황이 너무 안 좋다고 저희한테 연락이 오셨거든요. 그때가 좀 어, 어떤 식으로 좀 안 좋았는 거예요? 전체적으로.
전체적으로 그때 냉해를 좀 입은 상태로 이제 끝에가 좀 이렇게 많이 노랗게 하얗게 이렇게 되고 쭈글쭈글해지고 그런 게 많았죠.
냉해를 많이, 음, 한 군데만 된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요. 그래, 전체적으로요.
전체적으로 여기 마을 전체가 냉해 많이 입었고 지금은 많이 다 풀린 상태예요.
어. 그러면 그 이후에 저희가 처방해준 방법으로 된 게 지금 여기가 어떤, 어떤 게 들어갔죠?
지금 엔텍비로, 엔텍비로 세포
엔텍 비료요. 세포. 그러면 여기가 지금 몇 평인가요?
여기가 오백 평 정도 돼요.
오백 평에 지금 엔텍 이십 킬로그램짜리 세포.
세포.
지금, 지금 작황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양호하고 엄청 좋아 보이거든요. 그때하고 비교하면 지금 어떻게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?
그때 비교했을 때 지금 다른 밭도 비슷하긴 한데 약간 그 썩은 병 조금 왔었었는데 전체적으로 잘 풀린 것 같아요. 그때는 중간중간 살짝 비어 보이고 그랬었는데 지금 골고루 많이 다 올라와서 여기가 좀 심하게 와서 이쪽만 지금 해드렸거든요.
음, 아, 이쪽에가요? 음,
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비었잖아요.
예, 예.
그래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.
음,
그때는 이게 확실히 한 한 뼘 정도 작았기 때문에 눈에 흙이 다 보일 정도로 비어 있었거든요.
음.
전 군데군데 이렇게 듬성듬성 많이 올라와요.
또 여기도 똑같이 엔텍이 백 평에 하나 정도 들어가요. 백 평, 백오십 평에 하나.
네. 엔텍은 네, 먼저 하고 이제 나중에 여기 너무 안 좋아서 여기만 하이그린 처방을 따로 했어요.
하이그린 처방 여기 따로 들어가고요.
네.
지금 저희 엔텍 아예 안 들어가고 여천농협에서 관리 안 하는 양파는 이쪽 옆에는 어디 있을까요?
많이, 많이 발생. 저쪽은 지금 저희가 관리 안 하고.
저기는 안 해요.
네, 저 도로가에.
음, 그럼 저기 있다가 한번 잠깐 들렸다가 한번 가보시죠.
도로가, 어.
제가 지금 엔텍이나 하이그린을 사용한 곳이 저쪽인데, 지금 여기서 저희가 사용하지 않은 곳으로 여기까지 왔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뭐 거의 같은 지역이니까 여기도 이제 뭐 병은 뭐 이렇게 병관이 보이진 않는데 초반에 냉해 받은 게 회복이 거의 안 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저쪽에 지금 비어 있는 게 회복이, 예, 죽지는 않고 회복이 안 돼서 이제, 이제, 예,
예, 뭐 이쪽이 보면은 예, 어, 생육 상태가 너무 더디네요, 여기는.
맞습니다.
제-, 제대로 못 자랐네요.
병 걸린 건 아니고 지금 냉해로 성장이 멈춰 있다가,
예, 되게 늦게 깨어난 것 같아요, 생육이.
예, 이제 좀 깨어나고.
뭐 당연히 저기랑 생육, 뭐 수확 시기가 뭐 차이가 엄청 크게 날 거고, 당연히 뭐 수확물 크기나 이런 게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.
네. 예, 그렇죠. 이게 수확 시기에 따라서 이게 단가 자체가 크게 차이 나니까, 예,
조생종이기 때문에요. 예, 예.
뭐, 한 이 주 이상 차이 나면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조생종 심은 이유가.
그러니까요.